안녕하십니까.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도덕경의 일강 황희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도덕경의 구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경이 이제 지난 시간에 뭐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해서 일정함이 없다. 지금 이 순간도 벌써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죠. 벌써 십일만 킬로미터로 벌써 한 시간 동안에 제가 오는 동안에 벌써 다른 데로, 다른 차원으로 이동을 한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느끼고 있는 거죠. 이런 지구가 벌써 딴 곳으로 이동을 한 거죠. 도가도 비상도, 상도가 없다. 끝없다. 이렇게 끝없는 데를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죠. 계속 이동하고 있는 거죠. 가고 있는 거죠. 그 세계가 어떤 세계인지 우리는 모르지만 둥근 공에 이렇게 둥근 공에다가 둥근 공이라는 거에 이렇게 물도 싣고 산도 싣고 이렇게 땅이 있으면 여기에 이제 건물 뭐 이런 거 져가지고 우리가 요, 여기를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물에도 들어갔다가 뭐 이렇게. 근데 이 자체가, 이 자체가 벌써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벌써 이미 그 전 공간은 이미 없어요. 이미. 이게 벌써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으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모든 만사를 바라보는 곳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그게 뭐냐? 도다, 도. 도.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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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그죠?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뭐 궤도, 궤도도 마찬가지죠. 어차피 궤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이 궤도도. 그래서 이게 도는 계속 이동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덧 저도 이렇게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렇게 벌써 날라왔죠. 날라와서 이렇게 가고 있죠. 그죠? 예, 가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허망하죠. 뭐 쥐고 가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이런 많은 공간 속에서 이 공간 속에서 뭐 제가 어디에, 어디에, 어디다가 하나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제 저라는 자신을 이, 이, 이 넓은 이, 예? 천지 속에서 이 하늘이고 어, 여기, 여기 지인데 여기 지.
의치인데. 그죠? 음. 그래서 하여튼 그 구절을 살펴봤고, 그래서 천하 뭐 악하다, 뭐, 뭐 아름답다, 또 뭐, 뭐 추하다, 뭐, 뭐 이게 개념이 없는 거라는 거죠. 이게 다 서로 돌고 도는 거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일정함이 없는 것인데 백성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꾸 이렇게 심불난하게 하지 말아라. 마음 심란하게 하지 말아라. 쓸데없이 자꾸 어? 백성으로 하여금 그러지 말아라. 부질없는 것들에 마음이, 마음이 불안해진다는 거는, 마음이 불안해진다는 것은 이 마음 속에 자꾸 욕심을 갖게. 근데 이 욕심은 뭐냐? 이 욕심은, 이 욕심은 이 욕이 들어가는데 이게 뭐냐? 다 허망한 것들이라. 허망한 것들. 예? 다 헛된 그 마음 욕구를 자꾸 갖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심란하게 하지 말라는 거지. 누가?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성인지치다. 성인의 다스림은, 성인의 다스림은 자꾸 이렇게 심란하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백성들을 심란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치들을 깨달으라고 이제 구절을 남겨놓으신 거죠. 그래서 도라는 것은 계속 충. 도라는 게 바로 뭐냐? 일정함이 없다는 거지. 일정함이 없으니까 변화를 충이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어떤 것이 변화된다. 어떤 것이 변화되고 계속 바뀐다. 아까도 보셨죠? 계속 이렇게 벼, 그, 일정함이 없잖아요. 일정함 없이 계속 변하잖아요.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을 이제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충이 되고 뭐, 뭐, 뭐 이렇게 뭐 서로 계속 변화되더라도 이 우주 공간, 아까 말한 이 우주 공간은 채워짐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다함이 없, 다 채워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채워지지 않는다. 채워지지 않는다. 이렇게 차지 않는다. 차지 않는다. 차지 않는다. 아무리 뭐 여기서 뭐 여기를 또 막 뚫고 가고 뭘 충을 하고 계속 이동을 해도 채워지지 않는다. 채워지지 않는다. 끝도 없다는 얘기죠. 끝도 없다. 그래서 이제 그런 구절을 대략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하는 기운으로 이렇게 화를 이루라는 거지. 이게 되게 그런 말이 나오죠. 이게 도충 이용지 혹 불영인데 도가 충하면서 하더라도 다함이 없다는 거예요. 채워짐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뻥뻥 터지고 뭐 분열을 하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공간이. 그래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지금 이게 난데 나 위에 부모, 또 부모 위에 부모, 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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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그럼 이게 지구, 그럼 지구 위에 또 바깥에 바깥에 해도 뭡니까? 그 만물의 으뜸이라는 거예요. 도, 도라는 것이. 으, 으뜸. 으뜸인 종이라는 거죠. 종. 만물로 이게, 이게 도라는 것은, 그죠? 도라는 것은 그래서 거슬러 올라가도 이 도라는 것은 모든 만물의 근본이자 이 만물, 모든 우리가 갖고 있는 만물의 으뜸이라는 거죠. 근원이라는 거죠. 그러죠? 그래가지고 티끌 화광동진이라, 화광동진이라. 이게 이제 그런 말이죠. 이게 그런 말이죠. 예를 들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 쪼, 쪼개고 쪼개서는 쪼개고 쪼개면은 사람 몸속에 그 텅텅 빈 원자, 분자, 뭐 원자 핵, 또 뭐 쿼크 이렇게 쪼개고 쪼개도 아무 이게 끝이 없고 이렇게 밖으로 밖으로 지구 바깥으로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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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화광동진이라 이 조화로움, 이 도가 서로 충하면서 도충, 도가 서로 이 도라는 것은 충, 충기, 서로 이렇게 충하는 기운으로 이 만물이 변화를 계속 해나가는데, 해나가는데 이렇게 해서 충기 위화, 이 화를 이루는데, 그죠? 이 조화를 이루잖아요. 아, 이 끝도 없는 이런데 조화를 이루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막 팍팍 막 분열하고 계속 확장하고 날아가고 있으면서도 이 조화를 이루고 있잖아요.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이 조화로움이, 조화로운 이 빛이, 빛, 이 빛이 다 티끌에까지도 똑같다 이겁니다. 화광동진이라. 그러니까 원자핵, 그러니까 끝도 없는 우주 속에서 이게 지구면은 이 지구 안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뭐 대륙이 이렇게 있죠. 대륙이 있고 거기에 제가 대한민국에 있고 대한민국의 어느, 대한민국의 어느 구에 살고 있고 이게 제 몸인데 이 제 몸속을 또 들어간들 쪼개고 쪼개도 원자핵에 뭐 전자가 돌고 있고 이 몸을 이루고 있는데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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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이게 먼지 속에까지 아주 그냥 티끌 같은 데도 다 이루고 또 분열하고 분열하고 분열해서 지구 바깥에 태양계, 태양계 또 옆에 태양계 또 뭐 북극성을 향해서 또 우리 은하, 뭐 은하계 뭐 이렇게 끝없는 이런 세상 속에도 또 끝이 없다는 거죠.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말하는 건데 또 스며드는 걸로는 또 존재하지 않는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그게 뭔지를 모르겠다. 그냥 어쨌든 영원 이전부터 있는 거다, 이거는. 이, 이게 이제 상제지선이란 말은 저는 이미 이 우주는 영원한데 이 영원, 영원한 것 이전부터 그냥 존재하는 거다. 이 우주 자체가. 우주 자체가. 그런 의미인데, 이제 뒷부분에 가면 이제 사십이 장에 도는 일을 낳고 일은 이를 낳고 이는 삼을 낳고 삼은 만물을 낳는다. 그래서 만물은 부음이 포양, 충기 위하라. 이렇게 이제 구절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 여기서 이 부음이 포양, 부, 그죠? 부음, 부음해서 포양한다는 거잖아요. 포양한다. 그 제가 이제 역학을 얘기할 때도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이게 뭐냐면 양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음이, 음이, 음이 이렇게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포, 끌어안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전, 이게 원자핵을 전자가 이렇게 회전하면서 계속 이렇게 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포. 포하고 있다는 거죠. 끌어안고 있다는 거죠. 감싸 안고 있다는 거죠. 부음이 포양. 이렇게 노자는 이 만물의 이치를 이미 그 어떻게 보면 그 무슨 뭐 과학, 그 과학의 그런 어떤 최상의 경지까지 <laughs> 간 분이 아니셨나. 만물은 이렇게 부음이 포장, 포양으로 이, 이 핵이, 이게, 이게 핵이잖아요. 이게 원자 핵. 이 핵들이 핵 분열도 하고 이게 다 충을 한단 말이에요. 충. 충이란 것은 변화를 의미하는 거죠. 가만히 있질 않아요. 이게 변화를 하는 거예요. 변화를. 붙었다 떨어졌다 또 분열했다. 그러니까 핵분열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아이가, 아이가 여기, 여기 그림에서 보듯이 아이가 여기서 이게, 이게 분열이란 말이에요. 이게 충이란 말이에요. 계속 충하고 충하고 충해서 충하고 이 우주가 계속 끝도 없이 이렇게 분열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충해서 이렇게 있는데 이 만물의 근원이 뭐냐? 이, 이 양을, 양을 전자가 이렇게 감싸고 있다는 기본 이 아주 그 근본 단위를 벌써 얘기를 하신 겁니다. 부음이 포양이다. 그래서 부음이 포양을 해서 이렇게 충기로, 충기로 가는데 조화가 깨졌나요? 조화로움을 이루고 있다. 조화로움을 이루고 있다. 조화로움이 깨졌다면은 우리는 한순간도 못 사는 거죠.
그렇죠? 지구가 지금 어마어마한 속도로 자전하면서 태양을, 태양의 중심을 향해서 엄청난 속도로 십일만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달려가고 있는데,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는 그 조화로운 그 충기에 우리가 막 지금 막 다 튕겨나가고 이렇게 살고 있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조화로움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위화, 조화로움을 이루고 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도라는 것은 도라는 것을 도에 맞게, 이 도에 맞게, 이 궤도에 맞게 달이 지구를 돌고 궤도를, 지구는 태양을 또 돌고, 그죠? 태양을 돌고 이렇게 그 도에 맞게 움직이는데, 이 활동하고 움직이고 자라고 생장 수장하는 이런 충기들이 다 일정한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본받아서 정치를 해라, 백성을 다스려라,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사십이 장에도 이 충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도충 이용지 혹 불용 사 장의 글을 제가 믹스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도가 이를 낳고, 도라는 것이 도가 이를 낳다. 이를 낳다. 일은 이를 낳고, 이가 나오고 삼생 만물이 나왔다. 그 얘기잖아요. 이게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도생일, 일생이, 일은 일을 낳잖아요. 이는 삼을 낳는데 삼생에서 만물이, 삼에서 만물이 나왔다. 그래서 부음이, 만물은 부음이 포양으로 충기 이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면 천부경에서도 이제 그런 글이 나오잖아요. 자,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그 다음에 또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삼이 많이 나오죠, 삼이. 근데 그 시작은 뭡니까? 다 일이죠, 일. 그죠? 일인데 이렇게 일씩 들어가서 삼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일이라는 것이 일에 일이 더 가면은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첨의 일과 이 첨의 일과 이 이가 합쳐서 또 삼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천부경에 대한 해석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예를 들면은 석삼극으로, 석삼극으로 삼이 나오는 거는 셋으로 쪼개지는 걸로 나오는 거는 천, 일, 일이 나왔죠. 지, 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죠. 그 다음에 일, 인, 이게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가서 얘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니까 둘, 두 번째 셋, 이렇게 석삼극이 돼서 삼이 나왔잖아요. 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적십거로, 일적십거, 이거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누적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누적되는 걸로, 그죠? 누적되는 걸로 일적십거도 뭐가 됩니까? 하나씩 누적되니까 하늘에 일이 있던 거에 일이 하나 더 일, 적, 적이 되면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천이 삼, 삼이 되죠. 왜? 아까 여기 천은 일, 여기 일 이렇게 해서 삼이 되죠. 그 다음에 지, 이, 삼, 그 다음에 인, 이, 삼. 그래서 이렇게 삼, 이런 식으로 삼도 이룬다. 이 천이 삼을 이루고 지도 삼을 이루고 인도 삼을 이루고, 여기는 세 개로 쪼개 천지인으로 천지인 이렇게 천지인으로 이렇게 삼, 삼을 이뤘잖아요. 삼을 이렇게 삼. 이거 일, 일, 일. 그러니까 합쳐서 삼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뭐냐면 하나씩 아까 천, 아까 천에 일이 있었잖아요. 천에 일이 있었던 거에 이걸 적, 이거를 적을 하니까 이가 되잖아요. 하나를 더 얹으니까 이가 되잖아요. 그럼 아까 나왔던 석삼극의 일과 이게 합쳐서 삼이 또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일이 나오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가 삼을 낳아서, 그래서 이 삼이라는 것이 결국은 천, 지, 인이 나왔다는 거지. 그래서 만물이, 만물이 됐다. 만물. 만물을 이뤘다. 이렇게 만물이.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음으로써 일, 일, 내가 나온 일이니까 삼이니까 만물의 만물. 이 하늘도 되고 여기에 땅도 되고 이 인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치를 말씀을 하시는 거지. 이치를. 그러니까 모든 것의 시작은 일이란 말이에요. 일. 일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일이 없으면 어떻게 수천 수백만이 있어요. 자, 이 많은 공간이 있는데 자, 아무것도 없, 여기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뭔가가 생겨야 이게 일이지. <laughs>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 뭐 유일신, 일, 천부경에서 일, 상제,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표현이. 이 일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냐고. 이게 일에서 이게 하늘, 그죠? 우주 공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게 땅, 지. 그러면 일, 여기도 하나, 일, 그러니까 이게 이, 이가 된 건 일, 이 됐잖아요. 여기에 인간들, 삼, 만물, 자연, 이게 만물이죠. 삼, 천지, 만물. 그래서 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은 이를 낳고, 이는 삼을 낳고, 그죠? 삼은 만물을 난 거다. 이제 이제 만물이 시작이 된다는 거죠. 만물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이 하늘이 있으면 땅이 있고 여기에서 만물이 나오는 거다는 말이에요. 뭐 사람도 나오고 뭐 자연 여러 가지 뭐 등등등 이렇게 만물이 나오는 거예요. 요게 세 번째니까, 요게 세 번째니까. 그죠? 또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네. 그래서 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이거를 이제 근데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어떤 이 도의 충이다 이거지. 근데 이것이 다 조화로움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일정한 법칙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일정한 법칙이. 이렇게 일정한 법칙이 있으니까 그걸 뭐라고 말하냐? 그거를 도라고 얘기하는 거죠. 도. 도 없는 게 없다는 거지. 그래서 도는 어디에도 없는 데가 없다. 그 얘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끝도 없다는 거지. 다함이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아까 구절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영원한 거지, 영원한 거. 그게 천부경에서도 말하는 일로 시작돼서 결국은 일로 끝나는 거죠. 일과 일이 같아. 시작과 끝이란 말이에요. 시작과 끝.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같으니까 계속 반복되는 거지. 시작과 끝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시작을 했을 때, 여기서 시작을 하면 이게 시작과 끝이 같은데 또 시작을 하니까. 그죠? 시작과 끝이 같으니까. 이게 언제 어디서 이게 시작인지 이게 끝인지 이게 끝이고 이게 시작 어디인지는 점은 모르지만 계속 시작과 끝은 모르지만 이것이 이게 곧 뭐냐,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우주라는 거죠. 우주, 이렇게 우주. 이게 우주라는 거지. 이 우주 안에, 근데 이 우주도 우주 바깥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우주가 있는 공간도 어딘가의 공간에 있는 거잖아요. 이러니 이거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지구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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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찍을 수도 없는 이 존재인데, 아, 이 끝, 끝이 없으니까 그냥. 아니 끝이 없으니까. 지금 이게 여기, 여기에 끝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끝이 어디 있어요? 그, 그 공간이 우주라는 거를 이거라고 쳤을 때 이 우주도 어디인가의 공간에 있을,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니 이거는 끝이 없는 거죠. <laughs> 음, 없는 거죠. 끝이. 음, 끝이 없다. 그 얘기죠. 우리가 지금 여기 이게 이제 지구, 뭐 아메리카 대륙, 뭐, 뭐 이렇게 아프리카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잖아요. 요거, 요거, 요건데 얘가 이렇게 끝이 없는 거예요. 얘 태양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 도를 안다는 것은 이런 이치를 생각하라는 거야. 이런 막막한 곳에서 과연 나는 뭐냐, 나는. 나는 뭐냐 이거야, 나는. 싸울 수 있겠어요? 이런 걸로 알고 나면 싸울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존재끼리. 응? 이 우주의 끝없는 시간대 속에서 나의, 나의 이 백 년은 이걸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하다못해 이렇게 집이 있으면 이게 아파트 단지가 막 수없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길거리에 지나가는 요 개미 소굴이, 요 개미 소굴들이 어떻게 이 공간을 이해할 수 있냔 말이에요. 이 넓은, 그럼 여기만 이 구에만 이 아파트 단지만 있나요? 또 옆에 구가 있지. 그런 구가 이어져서 이 지구인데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냔 말이에요. 그 개미가. 어떻게 그 개미가 이해를 합니까? 예? 개미가 도를 깨, 대, 그냥 도구나 이렇게 알아야지 어떻게 이해를 하냐고, 이거를, 이거를. 그죠? 그래서 도는 충기 위하다. 일단 오늘은 거기까지 이렇게 만물은 부음이 포양이고 도생, 도가 일을 낳고 일은 이를 낳고 이는 삼을 낳는데 삼에서 만물이 다 생기는 이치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다음 시간에 이제 또 이어서 예, 요, 요것도 이제 나중에 예, 다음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